안녕하세요. 대단히 반갑습니다. 수필 읽어주는 남자 자한형 이종수입니다. 이번 시간은 489번째 시간으로 문화관광부 장관 취임사라는 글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화관광부 장관 취임사 이창동. 안녕하십니까, 이창동입니다. 제가 문화부 장관이란 중책을 맡은 지 어느새 두 주일이 훌쩍 지났습니다. 취임식을 생략하는 대신 취임사는 인터넷으로 올리겠다고 약속을 해놓고도 이제서 인사의 글을 올려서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그럴싸한 포부나 의례적인 인사보다는 뭔가 생각을 가다듬어 말씀을 드리고자 했지만 취임한 이후 지금까지 너무나 정신없이 바쁜 일정을 보내느라 단 30분도 컴퓨터 앞에 앉아있을 시간이 없었습니다. 어쨌든 무엇보다 먼저 취임한 첫날부터 지금까지 저를 따뜻하게 맞아주시고 도와주신 여러분들께 진심 어린 감사를 드립니다. 저는 지난 3월 1일 국립극장에서 3.1절 기념행사를 마친 뒤 대구로 내려가 지하철 참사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그곳에서 저는 사랑하는 가족을 잃고 그 형체도 찾지 못하는 유가족들의 핏발선 눈들을 만날 수 있었고, 시커멓게 거름으로 뒤덮인 지하철역 구내 곳곳에 깨알같은 글씨로 쓰여진 망자들의 온갖 아름답고 슬픈 사연들을 마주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참담한 심정과 가슴 밑바닥에서부터 솟구치는 말할 수 없는 분노를 느껴야 했습니다. 한 성격 이상자의 우발적 범죄 또는 우리 사회의 안전불감증, 재난 시스템의 부재 등 많은 이유와 원인을 말하고 있지만 저는 그 가운데서도 주범은 한국 사회의 관료주의라고 말해도 무방하다고 생각합니다. 어쩌면 한낱 해프닝으로 끝날 수도 있었던 사건을 이처럼 끔찍한 비극으로 확대시키고 악화시킨 것은 분명 아무도 스스로 책임지거나 판단하지 않는 오직 무사한 일 속에 자신을 숨기고 마는 관료주의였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프란츠 카프카는 일찍이 자신의 소설을 통해 개인의 운명과 성스러운 실존적 삶이 관료들의 앉은 책상들과 서류더미 사이로 내던져지고 결정되어지는 관료주의의 거대한 성을 묘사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카프카의 뛰어난 상상력으로도 수백만의 무고한 시민들이 두 대의 전철 안에 갇힌 채 2000도 가까운 고열로 통째로 불타고 있는 그 무시무시한 묵시록적인 광경을 감히 상상해낼 수는 없었을 것입니다. 그 무고한 피해자들은 오늘 합동분향소의 영정사진 또는 실종자 가족의 애타는 호소문 속에 남아있는데 가해자들은 어디 있습니까? 가해자들의 맨 앞에는 자신이 이 사회 전체로부터 무시당하고 있다고 아무도 자신의 사정을 진지하게 들어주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뒤틀리고 왜곡된 심사의 한 초라한 사내가 서 있습니다. 그러나 그 뒤에 늘어서 있는 수많은 다른 가해자들은 마치 흐릿한 그림자처럼 이름도 얼굴도 알아볼 수 없습니다. 그 얼굴 흐릿한 익명의 가해자들 중에 나도 끼어있다는 사실을 우리 공직자들은 뼈아프게 자인해야만 합니다. 첫 인사말부터 이런 무거운 이야기로 시작해서 송구스럽지만 참여정부의 출범 직전에 터진 이 사고를 저는 이제 막 공공의 직무를 시작하는 저 자신을 위한 무거운 교훈으로 받아들이고 싶습니다. 사고가 난 뒤 전에도 그랬듯 우리는 지금 우리 사회의 안전 시스템을 부산하게 재점검하고 있습니다. 재난에 대한 효율적인 관리를 위하여 새 정부는 재난방지청의 신설을 준비하고 있고 각종 안전에 관한 매뉴얼도 만들고자 합니다. 물론 마땅히 해야 할 일이지만 그러나 이러한 시스템적 접근만으로는 한계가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아무리 시스템이 개선된다 하더라도 그것을 운용하는 사람이 변하지 않으면 그 시스템은 무용지물이 되기 때문입니다. 대구 지하철에서 증명되었듯이 수많은 모니터가 있어도 그것을 들여다볼 사람이 없었고 고급 통신장비가 있어도 가장 위급한 순간에 최소한의 필요한 정보조차 주고받질 못했습니다. 따지고 보면 그날 사고가 나던 대구 지하철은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소통이 막혀 있었습니다. 자신이 사회와 전혀 소통하지 못하고 있다고 생각하는 한 사내는 플라스틱 휘발유통을 들고 소통 대신 파괴를 선택합니다. 1079호, 1080호의 기관실과 조종실 사이에도 의사소통이 막혀 있으며 객차에 있는 무고한 시민들은 한마디의 경고도 듣지 못한 채 운명의 시간 직전까지 그냥 앉아 있습니다. 사고 발생 후 대구시 당국과 희생자 가족들 사이에는 어떤 대화도 통하지 않습니다. 그 모든 것들은 지금 우리 사회에서 소통의 기능이 얼마나 막혀 있는가를 비극적으로 보여줄 것입니다.
오늘날의 현대사에서 소통이란 그 사회의 성격과 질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즉 과거에는 사회가 신분이나 집단으로 구성되었다면 오늘날에는 의사소통으로 구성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한국 사회가 민주화되었다는 증거를 얻기 위해서는 의사소통의 방식이 민주화되어야만 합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한국 사회는 정치적 제도는 민주화되었으면서도 그 소통 방식은 전혀 민주화되지 않았습니다. 청와대와 행정부, 국회와 정당에 이르기까지 의사소통의 사회적 기능을 맡은 공적 조직은 권위주의와 관료주의에 눌려 마비되고 왜곡되어 기형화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대구 지하철 사고는 그것의 비극적이고 상징적인 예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문화를 생각하게 됩니다. 흔히 문화의 역할이란 지하철역 구내보다 세련된 의미 있는 장식물이나 걸도록 하는 것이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물론 우리네 삶에서 문학이란 그런 작은 디테일로 나타나기도 합니다만 사실은 눈에 보이지 않는 보다 본질적인 것, 사람과 사람 사이, 집단과 집단 사이의 소통의 형식으로 작용하는 것입니다. 소통을 가능하게 하는 것, 그것이 곧 문화의 역할입니다. 우리는 지금 새로운 천년, 새로운 세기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세기에는 인류는 지금까지와는 전혀 다른 방식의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도도한 물결을 이루고 있는 정보통신기술, 컴퓨터, 디지털 문명 등이 이미 우리 일상을 시시각각 바꾸어 놓고 있음은 우리는 생생하게 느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새로운 문명이 엄청난 양과 속도로 실어 나르고 있는 것은 바로 소위 문화 콘텐츠라고 불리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흔히 새로운 세계를 문화의 세계라고 명명하는 것입니다. 문화를 정치나 경제의 부수적인 영역으로 보는 낡은 시각으로는 결코 오늘의 변화에 대체해낼 수 없습니다. 문화예술적 창의성과 자율성이 모든 생산, 유통, 소비 영역에서 결정적 영향을 미치게 될 것이라는 사실, 그리고 모든 영역에서 문화적 관점이 요구되고 있다는 분명한 사실을 확인해야만 합니다. 바로 이러한 새로운 세계의 출발점에서 참여정부가 출발했다는 사실은 매우 의미심장합니다. 또한 앞으로의 문화적 변화를 주도할 중대한 역할이 바로 우리 문화관광부에 맡겨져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가슴 깊이 받아들여야만 합니다. 문화가 산업적으로 중요하다는 인식은 지난 정부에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문화사업을 지원하기 위한 많은 노력을 기울였고 또한 상당한 성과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문화의 산업적 논리에 대해서는 상당한 오해가 존재합니다. 즉 문화를 산업적 또는 경제적 측면으로만 바라본다면 문화도 돈 된다는 식 단순 논리에 머물기 쉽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돈 되는 문화, 이를테면 게임이나 영화, 애니메이션, 관광 등 투자 육성하고 돈 안 되는 문화, 문학, 연극, 미술, 박물관 등은 직접 지원해서 보호한다는 분리적 접근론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런 접근은 근본적으로 지난 시대의 낡은 패러다임에 사로잡혀 있다는 한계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이제 문화도 돈 된다가 아니라 돈 되는 문화, 돈 안 되는 문화가 따로 없다는 사고로 바뀌어야 합니다. 다시 말해 경제적 관점에서 문화를 보는 것이 아니라 문화적 관점에서 경제를 바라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문화가 새로운 세계를 이끌어 나갈 것이라는 것은 어떤 특정 문화 상품이 중요해진다는 뜻이 아니라 문화적 형식과 관점, 문화적 자율성과 창조성이 모든 영역에서 영향을 미칠 것이라는 의미이기 때문입니다. 끝. 좋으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